아, 아저씨 빨리 오세요.
아, 빨빨 안 다녀?
아, 거참.
뛰는 척 하는 거 봐.
왜 이렇게 깊숙하게 내려가냐? 아, 나 정말. 나 맥드라이 처음 와본.
아, 그럼 차 내려서 여기서 말하고 다시 나와.
어. 매장 들어가면 돼. 음료는 뭐 먹어? 저 음료수도 있는데.
난 커피.
아이스?
난 근데 한숨 자야 되는데?
아, 개 펴고 싶다 진짜. <laughs> 한숨 자야 돼 이지랄.
<laughs> 조일령.
금방이야? 케첩 없어? 나 케첩 공주인데. 와.
아, 진짜 하늘이 이렇게 바뀌지?
저기 또 케첩 없냐?
원숭이 손 좀 치워봐.
존나 너무해. 아니 근데 하늘이 안 예뻐.
합성해, 합성해.
이렇게 가야 되나?
이제 여기. 야, 씨발, 왜 꺼내? 야, 야.
대부분 이렇게 먹네. 홍게 둘, 물에 하나나
두 명이서?
세 명이서
어.
대부분. 가자. 일어나 좀 개자식들아.
하나, 오? 아닌가? 라면이 그래도 배가 좀 고프니까 다들 좀. 아니면은 밥도 있을 거 아니야.
밥도 시키면 되지.
그래?
국수사리.
그럼 사리 넣자 그러면.
그래? 일단 이거 둘 하나?
그냥 주문할게.
하나 안 먹어?
다이어트.
다이어트? <laughs>
감사합니다. 탔나봐. 따가워.
난 배고파.
귀 만져보세요.
왜?
겁나 뜨거워.
나머지 뭐 하시노? <laughs> 나머지 뭐 하시노?
만지세요.
<laughs>
내가 또 소맥 말아주고.
맞아. 그러고 미소라면 먹었어.
맞아 맞아.
자신이 없어요?
Yes.
나 얼굴 빨개지?
나도 빨간 거 같아 지금. 나 개 올라왔는데 열이 지금?
아, 열감이 엄청나.
열이 확 올라왔는데 지금 나?
살짝 불그스름하긴 해 지금.
어우. 생각보다 세구나 이게.
아, 맛 찌기네.
아, 개 맛있겠다.
와.
왔다 왔다.
어우, 기름청이 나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.
네.
아, 아니구나. 그냥 그 대게처럼 먹으면 안 돼. 뭐야?
그다음 이 관절개를 아니야, 안 써도 돼. 그 다음에 이걸로 살살살 해가지고 다 잘라놓을 거야, 그러면?
간이나 더 달라고 할까?
아니야, 내가 다 손질을 해놓을게 그냥.
어떻게 남겨주자 하나 더 줄게. 저 새끼 처먹고 있는데요? <laughs> 야, 그거 머리 두 개밖에 없는데. 맛있어?
앞접시 앞접시.
아, 앞접시? <laughs> 역시 먹자랄 쩝쩝 박사님. 다 커플이야. 다 커플이야.
차는 이거 사진 찍어.
아유, 사진 찍어야겠더라.
이거는 겪어봐야지.
어우, 냄새 좋다. 옥수수 냄새나.
겪어봐야 알지.
너 건가? 초당 옥수수?
초당 옥수수 같은데?
초당 옥수수는 초당 가서 먹어야지, 선생님.
초당이 어디 있니?
강원도 아니야? 어우, 뭐야, 냄새 좋다 이거. 나 옥수수 먹을래.
먹어.
<laughs> 뭐 그래.
그거가 이제 하나씩 그렇게 해가는 과정에서 너무 즐거울 것 같은 것 같아. 장기적으로 생각하면.
<laughs> 찐따들 여기서 뭐 하세요?
추억. 사진 찍는데요.
<laughs> 아.
아, 오늘 파도를 한 번밖에 못 느껴본 게 너무 아쉽다.
진짜 뜨거.
나는 일어서고 싶었는데 일어서는 다 자빠졌어.
내가 일어나는 거를 포기했잖아. 포기하고 그냥 이게 서서만 있고. 이거 뭐야? 블랙 페퍼냐?
청라큰.
청라채?
두 마리. 두 마리 먹을 수 있어요, 근데?
다 먹어.
예?
맥주 한입 먹어도 됩니까?
응.
시원해.
알아?
와.
아, 이거 한 개 먹어, 한 번 먹어.
야, 뒤져. 개 맛있어. 우마이.
아, 이거 먹고 먹어.
먹었어 방금.
<laughs> 아, 입에 그 막 퍽퍽 이렇게 있는 상태로 먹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병신 새끼.
병신 새끼요? <laughs>
야, 딱이다. 내 양은 딱 이게 좋아.
털봐.
입맛 떨어지게 씨. 아니, 니가 처먹던 걸 이 새끼야. 야, 이거 누가 먹어 이거는?
이거 먹을 사람.
야, 고양이도 안 먹어 이거는. <laughs> 고양이도 안 먹어.
얘 원래 안 좋아해.
야, 뭐야, 어디 갔어?
건더 실패했어.
아, 내 지금 궁금했는데. <laughs>
감자 괜찮았는데?
아, 이건 진짜?
어?
멀쩡하니 자신감.
어. 우리랑 저거 우리 보고 딱 봤으면 바로 꺼졌을 텐데.
아, 우리가 먼저 할 걸.
우리 여기서 짠! 짠짜란짠 이런 했으면 바로 넘어갔을 텐데. 깨비.
이거 뻑살만 먹어도.
아니, 좀 먹고 먹어. 내비둬. 건들지 마. 그냥 뒤적거리지 마. 이씨. 다리 먹어, 다리. 아니, <laughs> 다리 먹으라는 말이 아니고.
다리 먹는 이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다리스 먹어. 잡혔을 것 같은데? 비랑 상관이 없는데 그거는?
얼음이야, 얼음.
아, 얼음이야? 깜짝이야. 뭐가 나 핥았어. 깜짝 놀랐네.
얼음, 얼음.
널 할 게 없는데 세상에.